안녕하세요. 하데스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더스에서 장을 보기 위해 스타필드에 왔습니다. 저는 트레이더스 삼성카드를 보유한 단골 고객이라 오늘은 제 추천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구매한 제품은 간장새우장입니다. 가격은 일 점 이 킬로그램에 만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너무 달지 않고 양도 많고 맛있어서 재구매했습니다. 초밥집에서 파는 간장새우장과 흡사한 맛입니다. 이 제품은 처음 구매하는 도토리 묵사발입니다. 가격은 이 인분에 오천백팔십 원입니다. 아이들과 제가 도토리묵을 좋아해서 구매했습니다. 다음은 트레이더스 초밥 코너입니다. 이건 패밀리 세트 초밥 이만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제 눈길이 간 건 프리미엄 초밥 이만 구천구백팔십 원 세트입니다. 삼십 개 입인데 아이들이 좋아하는 연어가 많습니다.
장어덮밥.
남편이 장어덮밥을 사자고 합니다.
만 구천구백팔십. 두 마리래.
스페셜 초밥은 스물여덟 개 입에 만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그거 지금 먹자고? 어떤 거 살 건데?
이거 하나 사자.
어, 네, 얼마인데? 근데 저거랑 저거랑 만 원 차이야.
좋겠네. 다 못 먹으니까 그렇지.
남편이 강력 추천한 두마리 장어덮밥을 먼저 골랐습니다. 가격은 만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장어 두 마리에 내용물도 실하고 반찬도 넉넉합니다. 회킬러인 저는 프리미엄 초밥을 골랐습니다. 그 외에도 사고 싶은 것이 많았는데 딱 저녁에 먹을 양만 구매했습니다.
이거 많이 사가지고. 치폴레 시저 치킨이야. 낱개로 포장돼 있어가지고.
하나 살까?
편육은 남편이 좋아해서 예전에 두어 번 산 적이 있는데 양도 많고 맛도 괜찮습니다. 양장피도 여러 번 먹었는데 내용물, 가성비 모두 좋습니다. 튀김 훈제 코너입니다. 새우튀김은 예전에 산 적이 있는데 양이 정말 많습니다. 훈제 닭다리와 훈제 삼겹살도 푸짐합니다. 모두 손님 대접용으로도 좋습니다.
간편식으로 나온 한돈 포갈비구이와 고기 가득 갈비탕입니다.
저 고추가 매콤하니 괜찮더라. 고추절임 맛있다. 좀 매워
부산에 있는 저희 남편이 좋아하는 사 종 반찬 세트입니다.
거지?
가격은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이거는 좀 그냥 그랬는데.
그래도 뭐 잘 먹었어.
예전에 샀던 소고기 장조림인데 저는 그저 그랬고 남편에게 덜어보낸 건 잘 먹었다고 합니다.
게장이 너무 비싸다.
어?
게장이 비싸.
게장?
저희 집은 부대찌개를 아주 어쩌다 한번 먹는데 이 잔슨빌 부대찌개는 내용물도 실하고 푸짐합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빅 크루아상입니다. 트레이더스 올 때마다 재구매합니다. 여덟 살 둘째가 어린이날 선물로 사달라고 한 아이슬라임입니다.
엄청 많은데?
가격도 싸네. 드디어. 사천 원 세일하네.
사천 원 할인하여 만 구천구백팔십 원에 득템했습니다.
이만 사천 원인데?
저희 첫째 선물로 구매했던 미미핸드백입니다. 쇼츠 동영상 참고하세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참크래커는 자주 구매하는 간식입니다. 남편도 좋아하는 튀기지 않은 감자칩 예감도 세일가로 구매했습니다.
어. 이거 한 박스 사자.
제가 대학원 수업 갈 때마다 가지고 다니는 아몬드 브리즈 프로틴 스물네 개 한 상자 구매했습니다. 남편 옷도 이날 여러 개 사줬습니다.
어.
드디어 집에 돌아와서 초밥과 장어덮밥을 먹을 준비를 합니다. 실제로 열어보니 장어덮밥이 양도 많고 아주 실합니다.
있잖아. 찾아봐, 방에서.
이거 돌려야 되는데.
어.
장어덮밥은 이 분 정도 돌리면 적당합니다.
한 이 분만 돌리면 되겠지?
장어덮밥도 데웠고 준비가 어느 정도 끝났습니다. 먼저 초밥 시식을 할 차례입니다.
아, 연어, 연어.
남편이 먼저 한 입을 먹습니다.
왜 와사비 들어가 있어? 그거 양파야? 아빠 그거 파야?
아니야.
그건 뭔데?
첫째가 와사비가 살짝 들어간 연어초밥을 먹었습니다.
볼래.
언니 먹었어.
나 한번 먹어볼래.
일로 와봐.
음, 안, 많이 안 들어간 거.
어, 많이 안 들었어. 응.
둘째도 연어초밥을 맛있게 잘 먹어줍니다.
아, 다, 입에 다 넣어야지.
음.
맛있어?
저도 한 입 먹었는데 초밥집에서 먹는 것처럼 맛이 좋았습니다. 식감도 좋고 스페셜 초밥으로 고르길 잘한 것 같습니다.
아빠 저 매워서 못 들어요.
어.
장어덮밥은 온 가족이 만족할 정도로 맛이 좋았습니다.
봐봐. 아.
아, 이제야 났네, 먹으니까.
맛있어?
생강절임을 올리니 장어덮밥 풍미가 더 살아납니다.
베이스가 뭐예요, 아빠?
음, 맛있다.
일로 와봐, 너희들.
나 하나 더. 아빠 베이스가 뭐예요?
야, 이거 먹어. 고기가 맛있어. 장어.
아, 아빠 베이 베이스가 뭐예요?
생선이야, 생선. 밑에 까는 거.
나, 나 하나, 나 하나 주세요.
판이야, 판. 응.
장어 맛있네.
일로 와봐.
이리 와, 아.
아.
네.
빨리. 내 좋아하는 거야.
아이들도 장어를 잘 먹습니다.
생선. 음, 이니 뭐, 아니. 그렇지. 꼭꼭 씹어. 어때?
맛있지?
맛있어?
네 식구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꼭꼭 씹어.